이게 바로 머니의 힘입니다. 저희
06년생 김은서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는 애들일까 궁금하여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목표를 하나를 이뤄보고자 신청하게 됐습니다.
2학년 이한솔입니다.
중2보다 더 아래 있나요?
각 조마다 중2가 한 명씩 있습니다.
중2병 무서운. 네. <laughs> 조심하세요.
그치? 야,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그런 생각들 들었을걸? 그래서 그러면서 주변에서 그런 얘기도 했겠지. 아, 믿지 못할 때도 많아. 조심해야 돼. 그래요. 조금 전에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어떤 세상을 만들어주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라지고 여러분들의 부모 세대의 기쁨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뮤지컬을 왔는데 문 앞에서 이렇게 딱 닫아버렸어요, 문을. 따다당따. 그래서 왔다가 도로
통일이 되게 되면 뭐가 좋냐? 우선 전쟁이 필요 없겠죠. 네. 그리고 뭐예요, 여러분? 무기 대신에 뭘 만들 수 있어요? 음식도 만들 수 있고 경제성장에도 좋을 거고 놀이터도 만들고 이산가족도 서로 만날 수 있고.